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라야와 마지막 드래곤이라는 월트 디즈니의 신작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영화는 하나였던 왕국이 다섯 개로 분열되고 또 이 다섯 개로 분열된 왕국의 족장들 중에 딸이 바로 이 오늘의 주인공인 여전사 라야라고 하는데요. 이 라야가 마지막 드래곤, 그러니까 용이죠. 용을 찾아가는 에피소드를 다룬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여전사하고 또 드래곤 그러면은요, 모아나, 뮬란, 또 드래곤 길들이기 이러한 영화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상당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빨리 가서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인간과 드래곤이 공존하며 살던 쿠만드라 왕국. 오백 년 전에 나타난 악의 존재 드룬은 인간과 용을 돌로 만들어버리면서 빠른 속도로 퍼져갑니다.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다섯 마리 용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드래곤 잼을 만들고 드룬을 물리치는데 성공합니다. 드래곤이 사라진 세상. 인간들은 드래곤 잼을 차지하려 싸우다가 송곳니, 척추, 꼬리, 발톱, 심장의 다섯 개 부족으로 분열됩니다. 드래곤 잼을 수호하고 있는 심장의 부족 족장인 라야의 아버지 벤자는 쿠만드라 왕국의 재건을 위해 분열을 끝내고 연합하자고 주장하며 다른 부족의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한자리에 모인 족장들은 동상이몽을 꿈꾸고 그들은 보물을 가로채려다 드래곤 잼을 깨트리게 됩니다. 결국 봉인되었던 드룬은 다시 나타나 사람들을 돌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부서진 드래곤 잼 조각을 하나씩 가지고 도망치는 부족 족장들. 벤자 족장은 이러한 혼동 속에서 라야를 구하고 드룬에게 희생됩니다. 전설 속의 마지막 드래곤 시수를 찾아 세상을 헤매는 라야. 과연 부서진 드래곤 잼의 조각들을 모두 찾아 돌로 변한 아버지를 되살릴 수 있을까요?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모두 매력적인데요. 특히나 라야의 탈것 툭툭과 최강 귀요미 모이의 매력은 넘사벽이었습니다. 자주 들어 친숙해진 아콰피나의 목소리가 시수의 캐릭터를 풍성하게 해주었습니다. 동남아를 배경으로 만들었다는 이번 애니 역시 동양적인 드래곤의 모습이 새로웠던 디즈니의 역대급 애니 띵작이었습니다. 돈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